961번 도면입니다. 네, 옆으로 누워져 있는 모습이니까 XZ 평면에서 이쪽 가로선을 중심선으로 두고요. 이 선을 중심으로 이렇게 스케치를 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상단에서 본 모습이네요. 그쵸? 아닌가? 네, 상단에서 이거 revolve 크기가 34.8 그러면 요 정도가 되네요. 여기서 이렇게 전체가 네, 이 정도 이렇게 이렇게 하고 살짝 위로 올라갔나요? 아니다. 그냥 살짝 올라가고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이 안에는 됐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이렇게 뭔가 안에가 됐고요. 여기가 이렇게 원 형태로 되어 있네요. 가운데에 있는 요 사이 간격이 있을 것 같아요. R1이니까 2겠다. 그쵸? 2라고 하겠습니다. 24.5라고 되어 있고, 자, 이거 한번 다른 거 해보고 마무리 져 보도록 하겠습니다. 밑에 넓이 4, D는 4다. 여기는 2.5다 되어 있네요. 2.5다. 그리고 여기 깊이가 있는데 43이다. 이쪽과 이쪽은 43. 그리고 전체가 직경이 있을 것 같아요. 없나? 아, 있다. 69파이입니다. 69다. 그리고 이 안에 여기는 44. 그리고 내측에 있는 요 직경이 24.5다 되어 있습니다. 24.5. 그리고 높이가 34.8.
네, 됐습니다. 여기 깎아지는 chamfer 있죠? 이만큼이 chamfer가 있는데 이거 그대로 넣어줄게요. 2, 오케이, 됐습니다. 완전 구속이 된 상태인데 아직 요거 안 해줬습니다. R1 되어 있는데 이거를 어떻게 해줄까? R1 되어 있고요. 네, 이거 이렇게 해줄게요. 여기서 R1이니까 2, 직경 2죠. C 이거 위에다가 직경 2. 네. 위치가 2.5, 2.5. 끝에서부터 중심까지 2.5. 그리고 이것도 2.5. 네, 됐습니다. 그러면 이제 완벽하게 이 형태가 나왔고요. Revolve 시켜주겠습니다. Revolve 부분 아니고 전체 확인. 네, 이렇게 되었죠. 여기서 밑에서 잘려 있는 게 26만큼 거리에서 잘려 있습니다. 이거 선택해주고 바로 잘라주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게 여기서부터의 거리는 26이다. 네, 이거를 자르면 되죠. Extrude 슉 잘랐습니다. 여기까지는 큰 무리 없이 되었고요. 네, 이제 마지막으로 여기가 이렇게 각도가 90도인 요 구멍이 있는데 구멍 중에서 저런 구멍 뚫으려면 어떻게 하면 되죠? 네, 바깥쪽이 있고, 아, 그러면 그 구멍 뚫으면 되겠네요. 오케이. 이쪽에다가 스케치 평면을 두고요. 그리고 구멍을 뚫을 자리만 만들어 주겠습니다. 여기가 네, 구멍 하나만 만들어 줘도 되겠다. 여기서 이렇게 직경이 56, 요거 X 보조선 그어주고요. 여기서 점 하나 찍고 나가겠습니다. 네, 이거와 이거 수직 수평 구속. 밑에가 더 넓죠? 그래서 밑에서 위로 countersink 형태로 구멍을 뚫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countersink라고 비슷한 모형 있죠? 여기서 뚫어주는데 여기서 위쪽에 있는 구멍의 크기가 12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12 넣어주고요. 그리고 여기는 90도라고 해놨으니까 됐고요. 그랬을 때 90도고 하면 여기 깊이를 갖다가 조금 더 깊게 해보겠습니다. 잠시만. 아닌가? 90도고 12구 하면 뚫려야 되는데? 뭐가 이상하다. 이것도. 아, 여기, 아닌데? 12. 아, 요거를 좀 작게 만들어줘야 돼요. 이거는 1로 만들어주겠습니다. 아, 그러면 여기까지 나오죠? 네. 이 직경이 뭔지 몰라요. 위에는. 그런데 자연스럽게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 네, 그렇죠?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얘를 선택한 다음에 이제 패턴, 원형 패턴으로 빙 둘러주면 되겠죠? 축은 이걸로 해서 3개. 네, 그래서 확인 120도 각도니까 그대로 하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가 요거 똑같죠? 네, 다시 한번 비교해 보고요. 네, 여기 나머지 여기 chamfer 있는 거. 스터디 캐드캠 961번 도면에 대한 3D 모델링 완성했습니다.